저는 이력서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발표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처음 이력서를 작성했을 때는 100% 서류 불합이었는데 정말 많은 퇴고와 수십 번의 피드백을 통해서 이력서를 수정하고 나니까 60%의 합격률로 서류 합격을 할 수 있었어요. 이 과정을 공유하면 이력서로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에서 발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스프링 기술을 접하고 사용하고 연구하면서 스스로 좀 더 나은 개발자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개발 기술을 새로 접하고 이를 학습하고 활용하면서 개발자로서의 기술 역량을 높여가게 됐던 저의 경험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특히 스프링을 사용하신 분들이 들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frontend 엔지니어 분들이 SSR을 도입을 할지 말지, 그걸 왜 써야 하는지 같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SSR을 실제 서비스에 도입을 하면서 겪었던 많은 기쁨과 슬픔에 대해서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부분에서 이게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지 경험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 같이 일하는 iOS 개발자분들한테 우리 회사에서 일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역량은 무엇인가? 라는 설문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압도적인 1위가 뭐였냐면 다른 직군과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더라고요. 이번 인프콘 발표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커뮤니케이션이란 무엇인지 얘기하고 저 개발자분 진짜 커뮤니케이션 잘해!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꿀팁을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카카오, SK플래닛 11번가를 거쳐서 K타운포유라는 이커머스 사이트에서 CTO로 일하고 있는 백명석이라고 합니다. 업무를 진행하면서 얻었던 어떤 교훈들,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이번 발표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고집스럽고 약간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 있는 내용이 와 닿는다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DevOps가 중요해진 지 10년이 넘었는데 여전히 각 조직에서는 잘 적용하겠다고 하기는 아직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각 조직에서 DevOps를 도입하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설명하고 DevOps에서 SRE 그리고 SRE에서 플랫폼 엔지니어링까지 이어지기까지 이제 어떤 것들이 달라졌고 어떤 접근을 취하고 있는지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저는 오랜 기간 일하면서 좋은 시니어로 성장하는 수많은 주니어 개발자들을 보고 또 느낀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이런 공통점과 또 저 개인의 성장 경험을 바탕으로 좋은 개발자로 성장하기 위한 실질적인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작년에는 더 나은 회사로 가기 위한 취업과 이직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번에는 사례 중심으로 회사 안에서의 성장에 좀 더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